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계셨을, 그리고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서 예고 드렸던 바로 그 영상입니다. 전에 소개드렸을 때 늦게 봐가지고 놓쳤다, 또 요청 주셨던 제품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것들 위주로 다시 가지고 왔어요. 긴 말 할 것 없이 빠르게 소개드릴게요. 제일 먼저 Y 칠백 이 세대 이 녀석이에요. 팔 인치대 태블릿 중에 요즘에 가장 핫한 녀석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젠 원 탑재라든지 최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지원, dual 유에스비 Type-C 포트, 이십오 그램 정도 가벼워진 무게감 등 해가지고 일 세대랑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일 세대랑 뭐 별 차이가 없어 보이기도 한데 실사용 측면에서도 그렇고 게이밍에 욕심을 낸다든지 했을 때도 이 세대가 확실히 더 좋은 모습을 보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전에도 말했던 것처럼 이제 빡세게 돌릴 때 발열 등은 조금 더 있긴 하지만요. 참고로 요거는 방글화를 해야 조금 더 쓰시기 편할 텐데요. 그 방법은 전에도 제가 소개드린 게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괜히 또 말하면 내용만 길어지고 하니까요. 요게 지금 뭐 제품 리뷰나 그런 게 아니니까 간단하게만 요약을 좀 하면 실사용에 있어서 세팅을 할 때 조금의 번거로움은 있긴 해요. 아까 말한 방글화 같은 거. 근데 제품 마감이라든지 뭐 퍼포먼스, 디스플레이, 사운드 등등 해가지고 사실상 지금 기준에서 팔 인치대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에는 가장 괜찮은 녀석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게임을 할 때도 괜찮고 컨텐츠 감상을 할 때도 좋아요. 그래서 이 Y 칠백 이 세대를 얼마에 살 수 있냐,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십육 달러 구매 세이브 자동 할인 받고 라이브렉스 단독 할인 코드 대문자로 입력을 하면 이백사십팔 점 구 달러가 되는데요. 여기서 네이버페이, IBK 마스터카드로 결제 할인을 십오 달러 더 받으면 이백삼십삼 점 칠삼 달러, 국민카드, 농협카드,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하면 십일 달러 더 할인받아서 이백삼십칠 점 칠삼 달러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요 이 세대에 이어가지고 다음으로 이야기할 거는 Y 칠백 일 세대. 아니 이 세대를 실컷 소개해놓고 굳이 일 세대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도 이제 이 세대가 나와가지고 일 세대를 찾는 분들은 사실 거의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지난번 영상 후로 이제 반응을 쭉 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대체로 신제품이 나오면 전작은 끝나누기랄까? 그런 차이들이 많이 보이다 보니까 관심에서 좀 멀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오히려 그럼에도 지금 더 싸게 사면 개이득 뭐 이런 분들이 많을 정도니까 이 세대급 퍼포먼스가 필요하지 않다고 하시면 충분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거다 싶어가지고 노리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요. 제품은 역시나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 달러 스토어 쿠폰에 라이브렉스 단독 할인 코드 대문자로 입력을 하면 이백오 달러에 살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네이버페이, IBK 마스터카드로 결제하면 백구십 달러, 국민카드, 농협카드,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 백구십사 달러 최종가로 득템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많이 말씀을 주신 게 최근에 제가 포터블 모니터 요런 거 많이 소개드렸었죠. 근데 이제 휴대하기에 큰 부담이 없으면서 오엘이디 패널로 된 거, 그런 휴대용 모니터가 있으면 추천해달라, 아니면 뭐 특가로 만들어가지고 좀 알려달라 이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가져온 게 요거예요. 십오 인치대 크기에 포케이 해상도 십육 대 구 화면비 오엘이디 패널을 넣은 게 특징이에요. 스펙 기준으로 무게는 구백육십 그램 수준인데요. 스탠드도 내장되어 있어서 휴대해가지고 어디서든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구성품에 기본적인 케이블 등은 다 있어서 제품을 받고 나서 바로 쓰는데도 별다른 문제가 없었어요. 제가 티비도 그렇고 모니터를 소개할 때 오엘이디가 갖는 특징이랄까? 왜 이게 색 표현이나 화질에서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결국 핵심은 이제 블랙 표현인데 콘텐츠를 감상하더라도 그렇고 플스 같은 콘솔을 연결해가지고 게임을 하더라도 눈으로 들어오는 그런 생생함이 다릅니다. 이거는 그거 하나만 해도 충분히 만족도 높은 모델이지 않을까 싶어요. 가로 모드, 세로 모드로 돌려가면서 쓸 수도 있고 덱스 지원하는 갤럭시폰 쓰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덱스 모드로도 쓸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제 이렇게 터치도 되니까 바로바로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활용도가 제법 좋더라. 아무튼 제가 이제 요거를 픽하고 나서 좀 정보를 찾아보니까 그 유엠피씨류 커뮤니티 이런 데서 이제 이거를 쓰고 있는 분들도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요 모델 이제 그 화면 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십삼 인치대냐 십오 인치대냐 뭐 요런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의견이 엇갈리는 거 말고는 이 제품 자체에 대해서는 반응은 제법 다 괜찮더라고요. 제품은 링크에서 십 달러 스토어 쿠폰, 라이브렉스 할인 코드 대문자 입력하면 이백이십이 점 구삼 달러에 살 수 있는데요. 사용하시는 카드나 서비스에 따라서 십일 달러 혹은 십오 달러 추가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나 십삼 인치대 노린다는 분들이 많으면 요거는 다음에 한번 또 추진해 볼게요. 마지막은 뭐 워낙에 유명한 가성비템이죠. 미밴드, 미밴드 에잇 가지고 왔어요. 전작 대비 뭐 주사율이나 화면 밝기, 배터리 등에서 개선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거의 매일 충전해야 되는 스마트워치랑 비교를 하면 요거는 완충 시에 약 이 주 정도 쓸 수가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만 봐도 벌써 장점 같은 게 딱 드러나지 않나. 그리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미밴드 에잇도 각종 알림 받는 거 가능하고요. 운동 감지나 측정 가능하고요. 수면 모니터링도 가능하고요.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한글도 가능합니다. 아무튼 요 미밴드 에잇 제가 찾아보니까 반응 자체가 괜찮아가지고 이미 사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럼에도 이제 가격 떨어지기를 기다렸다거나 선물용으로 알아보고 있던 분들, 한국에 나온 가격보다 조금 더 싸게 사보련다? 그러면 이제 이번 기회에 노려보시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사 달러 구매 세이브 자동 할인, 이 달러 스토어 쿠폰, 라이브렉스 할인 코드 대문자로 입력하면 이십오 점 구구 달러에 구매할 수 있어요. 지금 소개드린 거 외에도 알리에서는 한번 공지드렸던 것처럼 십팔 일 십육 시 오십구 분까지 광군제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지금 첨부한 이미지 참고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링크 보시면 도움이 될 텐데요. 특히 이번에 노려보시면 좋을 만한 게 뭐냐? 단톡방에서도 벌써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던데 럭키박스가 있어요. 단돈 이천 원으로 럭키박스를 구매할 수 있는데 아이폰 십오, 아이패드 에어, 에어팟 프로 등 해가지고 여러가지 경품을 랜덤으로 당첨받을 수 있습니다. 한정 수량 팔만 개라고 하니까 빠르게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바로 해볼 텐데 좋은 거 나오면 나눔할 때 쓸게요. 아이폰 십오 나오면 좋겠네요. 그리고 새로 런칭한 K베뉴 채널에서는 한국 현지 생활용품 브랜드 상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고 현지 배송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행사에서 이용 가능한 결제 할인이 꽤 다양하거든요. 그런데 토스페이 및 네이버페이 할인은 K베뉴 한국 로컬 상품 적용은 불가하다고 하니까 그런 거는 참고해두세요. 매번 이제 요 콘텐츠를 해보면 아 늦게 봐가지고 놓쳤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이번에는 연중 최대 규모 프로모션이라고 해가지고 좀 더 걱정이 되긴 한데 혹시나 이제 선착순이 빨리 끝나더라도 추가로 받아올 수 있는 물량이 있으면 그때그때 빨리빨리 받아와가지고 또 공지드리고 할 테니까요. 커뮤니티라든지 단톡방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 틈틈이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매번 이렇게 소개드리고 나면 초기 불량이나 셀러랑 소통이 잘 안되는 경우 어쩌냐 걱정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공식 인스타그램으로 문의하시면 최대한 도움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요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요번에 또 적립금 좀 요렇게 쌓이고 하면 나눔할 거 빠르게 사가지고 조만간에 또 좋은 것들로 나눔 한번 하겠습니다.